한라면옥 돈이 벌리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장사 최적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라면옥은 한라 제주도 컨셉의 냉면 국밥 전문점입니다. 진하고 얼큰한 국밥과 부드러운 수육에 대한 후기가 많고 인기가 좋습니다. 특이한 게 냉면 전문점인데 국밥, 돔베국수가 있어 겨울에도 장사가 잘 됩니다. 그래서 최근 가맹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비 창업자 쪽인데 본사와 가맹점 사이가 돈독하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지출 비용이 적죠. 홀 중심이라 배달 수수료가 거의 없고 거기에 로열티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맛도 좋지, 매출 괜찮게 나오지, 나가는 지출 비용 적지, 장사 최적화로 점주들이 돈을 벌고 있네요. 그럼 이런 한라면옥 얼마나 벌까요? 최근 한 달 매출이 오천이백이십이만 원. 여기서 지출 비용을 세부적으로 차감하면 재료비 이천칠십팔만 원, 임차료 사백사십만 원, 인건비 천백만 원, 로열티 영 원, 카드 수수료 육십오만 원, 배달 수수료 이백삼십오만 원, 관리비 공과금 백오십육만 원, 기타 잡비 이십칠만 원, 총 지출 비용 사천백이만 원을 매출에서 차감. 그럼 영업이익이 천백이십만 원이고 마지막 세금 월 환산 이백삼십육만 원까지 빼주면 팔백팔십삼만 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창업 비용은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권리금, 보증금 등 상가 구매 비용 제외입니다. 월 매출 오천이백이십이만 원, 월 수익 팔백팔십삼만 원, 수익률 십육 점 구 퍼센트, 초기 비용 회수 기간 구 개월입니다. 해당 자료는 한라면옥 최근 전국 매장 평균 데이터 기반으로 작성했습니다.